이번 주말 500만 명 돌파할 듯 신과 함께 2 첫날부터 흥행과 함께 서울는 연합뉴스 류유림 기자는 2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 신과 함께 2 첫날부터 개봉일 최다 관객 동원 기록을 경신, 개봉일인 지난 1일 하루 만에 124만 6,692명을 불러들이며 단숨에 박스오피스 1위에 올랐다. 사진은 이날 서울 시내 한 영화관의 모습. 2018년 8월 2일 ryousanta@yna.co.kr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영화 신과 함께 인과연 신과 함께 2 파죽지세 흥행몰이를 하고 있다. 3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신과 함께 2는 전날 107만 7,886명을 불러들이며 압도적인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다. 개봉 첫날 1일 역대 최다인 124만 639명을 동원한 데 이어 평일 이틀 연속 100만 명을 불러 모으는 기록을 세웠다. 총관객 수는 234만 6,305명으로 이 추세라면 이번 주말 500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보인다. 특히 주말 동안 폭염을 피해 극장을 찾는 가족 관객이 늘 것으로 보여 신과 함께 2 흥행은 더 탄력을 받을 전망이다. 이 영화 스크린 수는 개봉일 1,967개에서 이튿날 2,054개로 늘었고 상영 횟수도 9,825회에서 1만 80회로 늘었다. 매출액 점유율은 68%, 좌석 점유율은 61.2%에 달한다. 이틀간 극장에서 올린 매출만 183억 3천만 원이다. 미션 임파서블, 폴아웃, 롯데엔터테인먼트 제공, 신과 함께, 기세에 밀려 톰 크루즈 주연, 미션 임파서블, 폴아웃은 전날 24만 9,787명, 2위를 동원하는 데 그쳤다. 누적 관객 수는 464만 4,311명. 7월 말까지만 해도 1,800개 이상 스크린을 유지하며 흥행몰이를 하던 이 영화는 신과 함께 2 개봉과 동시에 스크린 수가 반토막 나면서 하루 관객 수도 급감했다. 헬로카봇, 백악기 시대, 뉴 제공, 방학과 휴가철을 맞아 자녀들이 함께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에 관객이 몰리고 있다. 극장판 헬로카봇, 백악기 시대는 전날 12만 7,082명이 관람해 3위에 올랐다.
인크레더블 2, 신비아파트, 금빛 도깨비와 비밀의 동굴 은 각각 4에서 5위를 기록 중이다. 올해 칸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작인 일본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어느 가족 6위은 꾸준한 호응을 얻으며 벌써 68,031명이 관람했다. 김지운 감독 일랑은 7위로 밀려나 이번 주말이 관객을 모을 수 있는 마지막 고비가 될 것으로 보인다. 일랑 누적 관객 수는 87만 4,170명이다. 푸시오. njc@yna.co.kr 2018년 8월 3일 6시 54분 송고.